안녕하십니까. 10월의 마지막 밤은 아니고 아침 희한수산입니다. 첫배 왔습니다. 고기가 뭐 다양하게 잡혔네요. 이 집은 뭐 참돔, 민어, 오늘 소형 18척, 안강망 18척, 유자망 조기배 한 척 있고요. 아기하고 백조기입니다. 백조기. 밴댕이도 성어도 좀 보이고요. 어떤 배는 또 새우를 많이 잡았네요. 중하새우, 비닐로 싸진 거, 암대야, 숫대야 있고, 자랭이, 병어들, 물건은 많습니다. 중하새우, 전체 중하새우예요. 제 핸드폰이 좀 어둡게 나오네요. 실제는 조금 더 밝습니다. 통치 민어들, 전부 다 통치 민어들이네요. 저쪽 건댕이 갑오징어, 갑오징어도 양 많이 남은 것들입니다. 통치, 대하, 비닐로는 안녕하세요. 전부 다 대하. 네, 풀치들이고요. 풀치들 뭐 손가락 두 개. 안강망은 저 풀치가 좀 더 자라요. 그 대신 선도가 좋습니다. 그런 장단점이 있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안강망과 유자망의 차이는 선도, 씨알, 가격 세 가지가 얽히고 설켜 있다. 갑오징어가 갑자기 많이 나왔네요. 저기 바깥쪽으로는 덕자, 덕대, 저 덕자, 덕대도 좀 보이고, 통치하고 그래서 어떤 고기를 먹을 것이냐, 어떤 분이 이제 조기를 사셨어요. 이렇게 바라조개 사셨는데 속이 이렇게 작냐 하시는데 속이 이렇게 작다니까요. 그 대신 고기는 훨씬 더 맛있고 선도는 좋습니다. 유자망은 양이 더 적고 키로수가 적고 그 대신 씨알은 좋고 선도는 떨어진다. 장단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조기를 소형배들이 뭐 근해에서 1000상자, 2000상자를 못 잡아와요. 사실 먼 바다 가야 됩니다. 저 기간도 길어야 되고 조기를 막 이렇게 큰 것들을 막 1000상자씩 어떻게 못 잡아와요. 그래서 그런 조업 방식이 이렇게 발전이 된 겁니다. 고기를 이 친구들은 크기에 상관없이 막 양이 적으니까 지금 전체가 다 조기면 고루고루 뺄 수도 있죠. 그렇게 안 됩니다. 속은 굉장히 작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 친구는 맛으로 먹어야 한다. 잡는 방식이 그물코에 걸려서 와 파닥파닥거리다 죽은 게 아니에요. 살아있는 놈을 바로 건져서 잡은 방식이기 때문에 이 고기들은 조금 더 맛이 있다. 네, 물 속에서 파닥파닥 하다가 물 속에서 죽은 고기들하고는 맛 차이가 사실은 있어요. 크기도 차이가 있죠. 크기는 유자망이 더 낫다. 같은 돈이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지난주에 저희가 매입했던 거 조기를 예를 들면 백미조기였어요. 저희가 80만원 판매했습니다. 유자망 백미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. 어떻게만 해도 센치가 한 5cm 이상 더 크고요. 크기가 들쭉날쭉 하니까 유자망에서는 그건 75미, 50미로 팔아야 되죠. 그래서 가격이 훨씬 더 비싸게 나갔습니다. 유자망 백미 해봐야 뭐 요즘 50만원대 초반 시세니까요. 경매가가 뭐 월등히 넘어갑니다. 그 가격은 사실. 물메기도 좀 보이고 꽃게들, 갑오징어 많이 나오면 가격이 착해지겠죠. 꽃게들 올해 그래도 풍어라 자연산 대하하고 일반 소비자들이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많이 사 드시고 계십니다. 인천이든 대천, 뭐 변산 이쪽 서해 바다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요. 그 근처 가실 일 있으면 직접 가서 사서 드셔도 저렴할 듯 싶어요. 어제 유튜브 보니까 변산에서 자연산 대하를 삼치가 4만원씩 판매하더라고요. 뭐 그 정도 시세합니다. 여기도 3만, 저희가 박스비까지 포함해서 3만원 중반대 이렇게 판매를 했던 것 같은데, 뭐 산지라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싸냐 비싸냐 논쟁이 있는데, 산지라 해서 그 장단이 있겠죠. 조금 더 싱싱할 수 있고, 그 대신 가격이 뭐 산지나 뭐 비슷하네, 가락동이나 산지나 뭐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때그때 틀립니다. 또 중간에 유통과정을 몇 번 거치냐에 따라서 마진이 몇천 원씩 더 붙으면 조금씩 차이 날 수 있고요.
상어 보이고 저거 다 통치들이네요. 저쪽 다 통치 민어들 15미 뭐 이렇게 잔 것들은 막 25미 30미 담은 것들이고요. 30cm 조금 넘는 것들. 남치들은 이제 아직 희끗하죠. 햇대야지가. 이 친구들은 조금 더 검합니다. 보면 이렇게 보면 이 친구는 이제 알이 찬 것들, 점점 좋은 것들로 이렇게 위판을 내네요. 중하새우, 두루 쓰기 좋은 중하새우. 가격이 좀 착해졌습니다. 지난주 초반 나왔을 때보다 중후반 나왔을 때 가격이 많이 좋았어요. 좀 까는 게 사실 일이고 <laughs> 냄새 장난 아닙니다. 저도 <laughs> 여러 번 집에서 이제 봉지봉지 해놓는데 근데 맛있어요. 활용도도 너무 좋고 미역국이나 어디나 평소에 그냥 두루 쓰니까 해물탕에도 그냥 찌개에도 라면에도 막 넘었습니다. 저는 저거 이제 까서 있으면. 서대 3미짜리. 서대는 늘 인기가 있는 생선이에요. 매니아층이 다양한, 지나간 뻘도 맛있다는 서대. 여기는 밴댕이 대하 소형배 그렇게 잡아갖고 빼 보고 유자망 한 척 있습니다. 유자망 금방 들어올 것 같네요. 내일이 조금이라 조금 때 많이 들어옵니다. 조금을 내일까지도 안강망 소형배들도 있을 것 같아요. 내일하고 모레나 이번 주 초반까지는 깡치들하고 파조기들 저쪽으로 이제 큰 것들. 유자망은 조업일수가 길다, 안강망은 짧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그 점에서 선도 차이, 잡는 방식에서 선도 차이. 그 대신 유자망은 뭔가 내가 물건을 받았을 때 배신감이 좀 덜하다. 속도, 겉도 사이즈가 일정하니 몇 센치에 물어보면 그 센치대로 온다. 안강망은 틀리다. 안강망 조기는 속이 작으니 뭔가 왜 이렇게 작지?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훨씬 더 맛있고 전체적인 키로수는 더 많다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은 가격에서 크기는 들쭉날쭉 하니까. 자, 그건 소비자의 선택의 몫입니다. 잡는 사람도 파는 사람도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사람마다 다 입맛이 틀리니까. 오늘 판장 소식입니다. 월요일. 날씨가 좀 좋네요. 이 며칠. 10월의 마지막 날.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. 위에 따봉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